이름 뭐예요?
원.
원. 이거는요?
사각형.
이거는요?
삼각형.
자, 원, 사각형, 삼각형이에요.
네.
사각형은 변의 수가 몇 개인가요?
변의 수가 뭐예요?
요 직선.
네 개. 네 개.
삼각형은 변의 수가 몇 개인가요?
삼. 삼.
세 개. 자, 이다연. 이거는 꼭지점이 몇 개예요?
네 개.
자, 이채영. 이건 꼭지점이 몇 개예요?
세 개.
세 개. 얘는 꼭지점이 몇 개예요?
한 개.
어, 없죠. 자, 엄마가, 고모가 여기 위에다가 책을 올릴 거야.
응. 그럼 이거 거의 다 부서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책을 각각 쌓아서 올릴 거야. 근데 자, 여기서 퀴즈. 어느 도형이 가장 많은 책을 무게, 책의 무게를 견딜 수 있을까요?
응.
채영이는 뭐? 사각형? 다현이는 뭐?
사각형.
이유가 뭐, 뭐, 뭐예요?
요게 꼭지점이라 길쭉한 거가 더 많잖아.
어. 아하.
그래서.
채영이는?
어, 요거, 요 면도 네 개고, 어, 다, 다 네 개라서.
응.
다른 건 다 없잖아.
네 개라서. 자, 꼭지점의 개수가 가장 많은 아이는?
사!
이 아이죠. 얘는 세 개, 얘는 네 개. 여기서 한 가지 알려줄게.
얘 빵.
얘는 꼭지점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엄청나게 많은 꼭지점이 있기 때문에 동그랗게 생겨버린 거야. 그래서 얘가 가장 많은 꼭지점을 가지고 있는 거야. 모양은 없어 보이지만 꼭지점은 응.
난 얘가 더 많이 올릴 것 같아.
아, 얘가? 그럼 정답 바꿨어? 꼭지점의 개수가 가장 많은 도형이 가장 힘이 셀 것이다. 맞아? 알았어.
어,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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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지금부터 도형의 힘이 얼마나 센지 책을 한 권씩 올려서 자, 엄마가 고모가 일, 이 숫자를 보면 한 권씩 정중앙에 올리는 거야. 자, 어, 알았어. 자, 똑같은 수의 책이 여기 있어요. 자, 채영이 일, 가운데 올려주세요. 자, 다현이 이, 쓰러질 때까지 올릴 거야. 이, 어, 올릴 때는 살짝 올려줘야 돼. 자, 채영이 삼, 엄마가 찾아. 삼, 자, 다현이 사, 채영이 오, 다현이 육. 아! 몇 개에서 방금 쓰러졌지?
여섯 개.
여섯 개, 오케이. 얘는 사각형이에요. 자, 어, 다현이 일, 다현이 일, 올려줘. 채영이 이, 다현이 삼, 채영이 사, 천천히, 채영이 사, 다현이 오, 채영이 안 해, 무서워. 자, 채영이 육, 잠깐만, 이거 맞지? 육, 다현이 칠, 다현이 맞다. 자, 팔, 팔. 이제 마지막 꼭지점이 무수히 많은 원은 몇 개의 책의 무게를 견딜 수 있지? 자, 채영이 일, 자, 다현이 이, 다현이 이, 자, 채영이 삼, 잠깐만.
이거 왜 걸려?
어, 자, 다현이 오, 자, 채영이 잠깐만, 오, 어, 다현이 육, 칠, 팔, 구, 십, 우와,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잠깐만, 십칠, 십팔, 우와, 십구, 이십, 이십일, 다 올렸네.
어, 내가 그냥 거.
야, 진짜 힘세다, 맞지? 원기둥의 힘이 가장 셌어. 그러면 꼭지점의 개수가 많을수록 무게를 어떻게 한다? 무게를 잘 견딘다. 오늘 과학 끝!